패션에 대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름하여 옷 골라주는 남자.
제목이? 아니, 그러니까 옷 골라준 남자 이쪽이 아닌 거지?
옷 골라주는 남자?
왜? 내가 골라주면 안 돼요?
아, 그래도.
내가 트레이닝복 같은 건 잘 골라요.
아, 진짜.
이런 거 딱 입는 것만 피해서 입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 그런 것도 되고.
근데 괜찮다, 이거?
그래요. 제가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서 역시 전문가입니다. 훈남 스타일리스트인데요. 이요원, 박시연, 황정음, 에이핑크 탑스타들의 스타일을 도맡아 하고 있는.
에이핑크? 진짜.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구동현입니다.
어머.
네.
야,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 예.
일단 우리 저 세 명 MC의 패션
네.
오늘 첫날이라서 상당히 세 분이 다 이제 많이 신경 쓰고 오셨는데 평상시에 어떻게 입는지가 사실 상당히 궁금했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아, 안 되는데 우리는.
네네네. 잠깐만, 큰일 났다. 나 너무 화려한데?
화려하다고?
<laughs> 저 이거보다 더 화려하게 입고 다녀요.
데일리 룩이 화려하다고? 아, 정말로?
<laughs> 네. 어떡하면 좋아.
저거 아니에요? 저 데일리 룩?
우리 매니저 저거, 우리 매니저가 좋네.
방송 이상이죠? 설마 저러고 다녀요?
아니, 저러고 다녀요. 예.
진짜로?
장난 아니다.
예.
지금 저게 뭐 모든 트렌디한 요소들이 다 총 집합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색한가요?
과한가요?
변정수 씨 룩인 것 같아요, 저건.
혼자 입어라 이거죠.
<laughs> 아무 쉽게
너나 입어라.
근데
따라하지 못하는,
너나 입어라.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알았습니다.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네.
제 룩은 어때요? 뭐 거의 킹스맨 아니겠습니까?
너무 어색해.
머리밖에 안 보여요, 지금.
예. 머리가 킹이에요. 킹스맨.
역시 킹스맨.
킹짜맨. 예. 어떠세요?
이야.
어때요? 제 룩?
아니, 지금 저 룩을 뭐 평상시에 저렇게 입고 다니신다면 상당히 제가 생각했던 전현무 씨의 모습과는 좀 많이 다른데요.
이 정도면 준수한 거예요.
집에 절반이 협찬 옷이에요. 다 빨리 반납해야 되는데. 우리 정인영 씨는?
야.
저는 근데
평소에도 저렇게 헐벗고 다녀요?
평소에도?
아니 저게 촬영장에서 찍은 거라 보니까 뒤에 쓰레기통이 있네.
네. 쓰레기통과 맞춘 거야, 지금?
아, 깔맞춤했지,
그러네.
깔을 약간 맞추신 것
깔맞춤.
세상에
같은데요.
그죠?
쓰레기통이랑 깔맞춤을 했네.
그렇게 타이트한 원피스를 입고 다니는 여성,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뭐 저 입장에서는 상당히 감사하죠.
감사하죠.
예, 감사한데 근데 사실 저거를 입고 본인이 정말 당당하게 다닐 수 없으면 사실 그거는 되게 민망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네네.
그렇죠.
뭐 정인영 씨 같은 경우는 워낙 당당하게 다니시니까 네, 감사합니다 정말.
몸매가 되니까, 네. 아, 저 젊음이 부럽습니다. 나도 옛날 저렇게 다녔는데.